오늘은 혈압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하루 10분 걷기입니다. 단순한 산책이 아닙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속도로 걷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걷기 시작하면 우리 몸의 리듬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심장 박동도 차분해지고 혈류도 원활해집니다. 결국 혈압이 자연스럽게 낮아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특히 아침 햇빛을 받으며 걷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은 우리 몸의 비타민 D를 만들어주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세로토닌을 분비시켜줍니다. 이 호르몬들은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는 주범 중 하나니까요. 걷는 운동은 관절에도 무리가 적고 시니어분들이 실천하기에 가장 적합한 운동입니다. 단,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딱 10분. 아침이나 저녁에 시간을 정해두고 천천히 편안한 걸음으로 걸어보세요. 공원이 없다면 동네 골목길이나 아파트 복도도 괜찮습니다. 걷는 동안에는 스마트폰도 생각도 잠시 내려놓고 자연과 숨결에 집중해보세요. 걷는 동안 내 몸과 마음이 조용히 회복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10분 걷기. 100세를 위한 작은 시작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백세 친구가 늘 함께하겠습니다.